드디어 써볼 수 있게 됐어. 유레카. 유레카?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당신이야? 당신! 안돼! 안돼! 그러지마! <laughs> 그러지 말아요!
정에서 돌아왔습니다.
아직 소멸 한 장 있잖아. 아씨. 아, 몰랑! <laughs> 됐다. 고대의 영혼? 가라! 용족들이라!
하나, 둘, 셋, 야!
대격변이다!
나를 인도하라.
<laughs> 불안정한 진화하면 안 될 것 같지? 내 거에 도발 부탁드려. 내 거에 도발! 아니, 거기 말고. 아까까지가 딱 좋았는데, 그지?